응. 다당 다당 우이 우이 아이돌한다 빨리 따라 엄마 애빵 하나
자랑스러워.
반가워. 주황색 오렌지 노란 텐다 비 뭐 나는 도깨비다.
너 도깨비야?
아니.
그럼 너 누구야?
지안이.
뭐야 이거?
만두. 이거 아빠가 가져온 거야.
아빠가 사온 거지. 지안이랑 아빠랑 슈퍼에서.
응.
음.
엄마 흘리지 않게.
음, 흘리지 않게.
엄마 흘렸잖아, 봐봐.
조심할게.
음.
봐봐, 또 흘렸잖아.
아, 이거 그릇 너무 작아. 잠깐만.
아니, 그 왜 종지를 가져왔어?
비.
너무 작아.
안디요, 비가. 안디요, 비가.
아!
맛있다.
엄마, 버터 깜깜해졌어.
음, 벌써 깜깜해졌어.
나 안 먹을 거야. 내가 먹으래요.
음.
응. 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었어요. 내려가세요.
대방구! 대방구! 자, 이거 이거 먹어봐. 이거 아빠가 했어. 이거 한 번만 먹어봐. 아빠가 되게 맛있게 했어.
싫어요.
그럼 아빠 다 먹는다 이거?
응.
꼬리야 오리야 뭐. 아! 개!
피자다. 피자. 식빵?
이제 가야 되는데.
안 갈 거야.
그러면 조금만 놀고 이제 가자.
응. 완성.
우와. 어디 봐봐. <gasps> 우와, 맛있겠다.
난다도 먹었다.
<laughs> 알았어.
엄마 난다.
맛있는 거 정말 많다. 뭐뭐 있어요?
케이크.
케이크.
우치빵 따뜻하게 더 먹을까?
어.
잖아, 그 가야 돼. 우리가.
이렇게 하고?
음.
그래, 오늘 자요. 애들이랑 자는다는 거 알지? 뭐 하세요, 둘이?
바나나 먹어요. 네, 무슨 애용을 닭고기를
<laughs> 닭고기.
<laughs> 아! 아!
매일 크리스마스.
찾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스마트폰 다녀왔습니다. 우리 대발이.
엄마 이거 하나 먹어도 돼.
어, 먹어도 돼.
엄마.
고마워.
<laughs> 왜 저래? <laughs> 어, 박수 쳤어.
빨리 가자.
빙 돌아요. 온몸에 힘이 쭉 빠져.
다른 친구들 안녕 가자. 응, 갈게. 안녕 가는 그 친구들 자고 있어. 지한이 갈게. 가자.
들어가자.
엄마, 엄마 물 가져가야.
물 챙겼어, 엄마가.
물 챙겼어.
음,
물 챙겼다고?
음. 가자, 들어가자. 그치?
아니, 다 타먹. 선생님이랑 지한이랑 놀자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.
<laughs>
하나, 둘. 엄마, 오늘 날씨 좋다.
날씨 좋다. 오늘 많이 안 춥다, 그치?
어.
이거? 어.
응.
<laughs> 아, 진짜 무섭다.
우와. 이거 이거 봐.
<laughs> 아니야.
우와. 아니야? 프테라노돈, 프테라노돈. 프테라노돈 날, 날, 날개.
어, 발 움직여, 앞에. 앞에 손이 움직여.
우와!
<laughs>
너 여기 타도 잘 보여.
잘 보여?
여기 올라갈 동안 아빠가 흔든다, 이놈. 우와!
뭔지 알아, 저거?
우와, 이거 치킨 같은 거 있어.
거북이, 거북이.
어, 거북이.
동물 구다.
정말 크지?
우리 가자.
어딜?
어, 집에 가자.
<laughs> 알았어.
너무 달콤해.
음.
정말 최고 달콤해.
음, 정말, 정말 맛있다.
응, 먹으리 가자, 먹으리.
음.
나 이거 주세요.
먹어볼래? 먹어봐. 안 깨물어 먹어봐.
음, 많이 없는 것 같은데.
엄마, 엄마 줘. <laughs> 엄마 줘.
많이 없는 것 같은데.
<laughs> 맛이 없어 보여?
응.
<laughs>
음.
딸기 맛있어?
엄마, 딸기 새콤달콤해.
음, 새콤달콤해.
음.
음, 정말 맛있다.
이거 할머니가 사왔지. 할머니 최고다.
<laughs>
나 뭐 타면 안 따라갈 거야. 아빠 취향가 아기 취향을 구독했어요. 나, 나 엄마랑 아빠랑 우양 다 좋아.
정말?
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또 먹을 거 있지. 엄마 먹자. 엄마, 지은이가 엄마랑 먹고 있어요.
자, 들어.
아,
우와! 해주세요.
아.
여기 여기 여기도 해줄게 아빠가.
<laughs>
엄마 이거 주는 거죠.
유이 잔대. 안 먹는데.
자, 음, 자. 이거 보세요.
유야.
저,
바로.
봐야.
유야.
잘 먹네. <gasps> 귀요미.
엄마 건졌다. 나 커지고 있어.
커졌다고? 아, 밥 많이 먹어서?
아니 커지고 있어.
어, 밥 잘 먹어서 커지고 있어?
응.
지안이 쑥쑥 커지고 있어.
맞아. 좀 고양이 꼭꼭 커지고 있어.
응.
헬리콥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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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
아빠 또 해주세요. 또 해주세요.
야. 아! 어, 아빠가 어지러워서 못 들어.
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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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 흔들어주세요.
전 아빠. 달팽이관이 예전 같지 않아. 아, 어지러워. 아, 나 진짜 토할 것 같아. 지안 아빠 토할 것 같아.
엄마 와봐줘요.
아, 뭘 와?
딸기 우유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다 같이 머리 자르러 가. 가자. 머리 자를 수 있지요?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딸기 우유 다 먹고 머리 자르자. 잘할 수 있어요. 네. 잘할 수 있어.
보자.
머리 많이 길었지?
아, 여기가 조금 조금 짧게.
잘 잤어?
니가 주셨어.
무슨 소리?
어, 괴물토이. 언제부터 코 자다가.
어린이집에서?
언제부터 코 자다가.
괴물 소리가 있었어?
어, 언제부터 코 자다가.
그래서 무서웠어?
어, 그래서 지안이가 또 타갔어.
음, 쟤는 근데 괴물 아닐 거야.
그건 누구야?
음, 그냥 소리가 난 거야.
그건 누굴까? 뭐야?
어, 괴물은 아니야. 선생님이 지나간 거 아니야?
전에 지나간 거 아니야.
어린이집에 괴물 없어.
언집이 두 개 있었어, 두 개.
어. 괴물이 두 개 있었어?
어. 엄마 말아 먹을 거야.
음. 국물 말아 먹을래?
응, 저 많이 주게.
국물 많이 줘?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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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<laughs> 맛있어?
다 먹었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
네. 네.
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재밌었어. 나 간다.
들어가세요. 둘 다 들어가세요.
어머, 미안해.